주신전. 어비스. 어서오세요. 저쪽인가? 45 초록색. 사는 거는 거기 나와 있어요.
한번 골라보세요.
물건 많이 있습니다.
에이, 날개 병맛이잖아.
또 오세요.
에이. 45. 마족은 천조. 에이. 쓰레기인데 외형은.
필요한 게 있으면 얘기하세요.
예리모션. 뭘 빼지? 건파 빼나? 세맹. 주신전 컨트롤 클릭. 귀환. 쾌 받고.
무슨 일이신지, 무슨 일이신지, 무슨 일이신지.
쇠맹.
반갑습니다.
살파스틴은 안 치시나요? 쓰고 있었는데 지금은 뺐어요.
안녕하세요.
시스야, 말쿠 루미님 추천 감자 감자.
세아님 어서오세요. 원래는 쓰고 있다가 세맹 한번 써보려고. 주관캐 하러 왔네 사람들.
과연 몹 치러 가볼게요. 조금 빨라진 것 같은데? 6초 움직이면서 조금 빨라진 것 같은데 체감될 정도는. 큐브는 판대에서 여는 건가요? 큐브는 열려져 있어요. 큐브는 열려져 있고, 안 늘린 거는 이제 본인이 키나 주고 늘릴 수 있고. 빨라지긴 했네. 왜냐면 쌍수를 저는 세맹을 쌍수 때 많이 써봐가지고 빨라지긴 했어. 여기서 몸강을 하나 써보고, 몸강, 쇠맹, 그냥 몸통 강타 느낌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창 들었을 때가 뺑글뺑글 뺑글뺑글 돌다가 뺑글뺑글. 템페 휘장이랑 저런 거 다 옆으로 옮겨가니까 확실히 나은데? 한 번 했다가 허벅지 알배기에서 죽을 뻔. 마르쿠탄 주신전.
무기. 여기 있다.
빨리 골라보세요.
날개. 자, 만부날개 외형. 만부날개 외형이에요. 이게 어떤 외형이냐면 그 태호, 천족은 태호, 마족은 브루스트 혼인, 성체 퀘스트 마지막 게임엔 식인의 날개끼 전승으로 영각 날개 주잖아요. 진짜 옛날에 50 날개. 이게 마족. 아까는 천족도 네스토르의 날개인가? 그거. <laughs> 물론 외변을 입혀야겠지만 그래도 기본을 좀 다른 것처럼 해줘야지. 사람들이 이걸 끼므로써 아, 저 사람은 저걸 꼈구나 라는 거를 원할 텐데. 근데 외형을 저거 하면은 뭐야 저거. 아무튼. <laughs>